시의원의 본분을 우선합시다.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서영훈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영옥 의원입니다. 오늘 본회의를 마지막으로 십일월, 십이월 두 달에 걸친 정례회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번 회기 동안 시정 질문부터 조례안, 동의안, 정리 추경, 내년도 예산안까지 심사하느라 수고해 주신 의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례회를 통해 의결된 여러 가지 정황과 정책과 예산은 시민들의 삶, 적재적소에 쓰이며 지역화합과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정례의 긴 호흡을 마무리하듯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 이 자리에 이렇게 올라온 이유는 유감스럽게도 지방의회 의원이, 의원이 본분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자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십이월 사일 당초 우리 의회는 여러 안건을 의결하기 위해 오전 열 시부터 제삼 차 본회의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민주당 의원들의 불참으로 회의가 연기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제삼 차 본회의는 같은 날 오후 다섯 시에 열렸습니다. 저는 의원님들께 묻고 싶습니다. 시의원의 본분이 무엇인지 생각하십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시의원은 법률에 따라 주민의 선택을 받아 지역의 일에 대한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 매우 중차대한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 의회의 중요한 의사일정에 따라 회기를 소화하고 주민이 위임한 권한을 책임있게 행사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시의원의 본분입니다. 그러나 그날 민주당 의원님들은 예정된 본회의까지 미루며 서울로 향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국회의 의결로 오전 네 시 삼십 분 해제되었습니다. 헌법에 정해진 절차에 따라 계엄이 해제된 것입니다. 계엄 해제로 모든 상황은 다행히 정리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리된 상황에서 서울로 향하기 위해 당진시 의회의 정해진 본회의까지 연기했어야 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물론 서울로 향하는 민주당 의원님들의 사정을 이해 못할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정된 본회의에 불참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 일이었는지 묻고 싶습니다.
더욱이 당시 국회는 다수당의 횡포로 정부 예산안의 대, 대폭 삭감을 예고하며 민생과 경제의 불안을 야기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방까지 중앙에 휘둘리게 된다면 당진 시민의 삶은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당진시의회 의원은 시의원 본연의 역할을 우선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을 우선하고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이는 곧 당진 시민의 일상에 영향을 미칩니다. 더욱이 혼란스러운, 혼란스러울 때일수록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역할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정 나라를 위한 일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방정치는 지역 주민을 위한 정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행정에서 지방자치를 강조하듯이 정치에서도 지역의 자율성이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의원은 지역 주민으로부터 그 존재와 가치를 찾는 것이, 찾는 것이지 중앙정치에서 찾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시의원의 본분을 잊는 순간 그 피해는 오롯이 시민의 몫이 될 것입니다. 시의원의 본분을 망각하지 말고 맡은 바 소임을 우선할 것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며 이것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